총선 결과에 책임을 지고 모든 당직을 내려놓겠습니다.
자세도 갖추지 못한 정당을 지지해달라고 요청한 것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국민께서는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에 많은 의석을 주시면서 크나큰 책임을 저희에게 안겨주셨습니다.
어제 선거 결과를 보면 선거 승리의 기쁨에 앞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렇게 내가 크게 놀라지는 않고 있어요. 변화를 시켜볼 수 있을까 했는데 그게 변화하지 않은 결과가 그대로 반영됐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솔직히 아쉽지만 꼭 필요한 만큼이라도 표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정부와 여당을 견제할 작은 힘이나마 남겨주셨습니다. 야당도 변화하라는 명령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국가적으로 중요한 시점에 나라가 잘못 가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전에 약속한 대로 총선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고 모든 당직을 내려놓겠습니다.
무겁고 무서운 책임을 느낍니다. 국민께서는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에 많은 의석을 주시면서 크나큰 책임을 저희에게 안겨주셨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지엄한 명령대로 저희는 코로나19와 경제 후퇴라는 국난의 극복을 최우선 과제로 인식하며 그에 진력하겠습니다.
21대 총선이 어제 끝났습니다. 먼저 저희 민주당에 큰 지지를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선거 결과를 보면 선거 승리의 기쁨에 앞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렇게 내가 크게 놀라지는 않고 있어요. 내가 원래 이 당에 오기 전서부터 내가 늘 얘기하던 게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선거하는 과정 속에서 좀 이렇게 변화를 시켜볼 수 있을까 했는데 그게 변화하지 않은 결과가 그대로 반영됐다고 생각합니다.